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를 지지해서 에콰도르 김일성 주석 회고위원회, 에콰도르 김정일 대원수 회고위원회, 주체사상연구 에콰도르 문화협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의 친선 및 연대성 에콰도르 까네리주협회, 조선의 자주적 평화 통일 지지 에콰도르위원회, 조선인민과의 친선 문화연대성 에콰도르 과란다 협회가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신년사에는 미중여의 사변들로 훌륭히 장식한 지난해의 귀중한 성과들에 토대해서 새해 이천십구 년의 북남관계 발전과 평화 번영, 조국 통일을 위한 투쟁에서 더 큰 전진을 이룩할 때 대해 밝혀져 있다고 하면서 우리는 존경하는 김정은 각하의 신년사를 전폭적으로 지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광명성절 경축 기내준비위원회 결성식이 꼬나크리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기내의 각계 인사들이 참가한 결성식에서는 준비위원회 위원장으로 기내 김일성 김정일주의 연구 전국위원회 위원장 리아도 샬로브가 선출되었습니다. 결성식에서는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십육일까지의 경축기간에 진행할 정치문화 행사 계획이 토의되었습니다. 조국해방전쟁 승리 기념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조선인민혁명군을 정규적 혁명무력인 조선인민군으로 강화 발전시켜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일찍이 항일대전의 나날 마당고 미련과 원동의 기지에서 대원들에게 종교전술과 지식을 하나하나 배워주시며 나라를 해방한 다음 정규군부터 조직할 구상을 무리 교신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일 곤당, 곤국, 곤군의 삼 대 노선을 제시하셨습니다. 이 정규군 건설에서 순차적인 문제가 간부 문제였습니다. 그때 세워진 학교들이 평양학원과 중앙보안간부학교, 수상보안간부학교들입니다. 바로 이러한 준비 기초하시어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팔일 정규적 혁명무력인 조선인민군 열병식을 마련하시고 조선인민군의 장서를 온 세상에 선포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사일 위대한 수령님께서 제일중앙군관학교 이 기 졸업식에 나오셨는데 이 사진문헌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리신 장군님과 항일의 묘성용 김정숙 동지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팔일 위대한 장군님께서 이 사진문헌을 보아주시면서 회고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사진문헌에 우리 어머님께서 머리를 숙이고 계시는데 그것은 바로 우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 어머님께 왜 우시는가 하고 물었더니 어머님께서는 름넘어가 꿀꿀한 군관대로를 보니 항일무장투쟁 시가 생각나고 오늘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먼저간 투사들이 생각나서 그런다고 하시면서 이 불멸의 화폭에 새겨진 가슴 뜨거운 사연에 대해서 일꾼들에게 뜨겁게 교시하셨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수령님께서 건설하시고 우리 장군님께서 강화 발전시켜주신 우리 조국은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손길 아래 오늘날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군사강국 전략국가의 지위에 당당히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조선혁명박물관을 찾는 각계층 근로자들은 멀고 험난한 선군장정의 길을 이어오시며 인민군대를 불패의 전투력을 지닌 무적필승의 강군으로 강화 발전시켜주신 위대한 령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깊이 되새기고 있습니다.
언젠가 장군님께서는 일꾼들에게 준엄한 선군 장종의 일을 돌이켜보느라면 저들어 들어가던 때일이 제일 먼저 떠오른다고 감회 깊이 교시하셨습니다. 그때 당시 태풍 전야를 방불케 하는 바다를 바라보며 일꾼들은 쾌석정에 절대로 얼었을 수 없다고 위대한 장군님께 간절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장군님께서는 섬에서 전사들이 나를 기다린다고 전사들을 찾아가는 나의 앞길은 그 어떤 풍랑도 막지 못할 것이라고 하시며 결연히 배어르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돼서 집채 같은 파도가 기승을 부리는 위험천만한 풍랑 속을 뚫고 쾌석정에 달리게 되었고 섬 기슭에서는 초도의 병사들이 최고수령한 동지 오지 마십시오 라고 외치며 눈물을 흘리는 가슴 뜨거운 화폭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병사들이 있는 곳이란 그 어디든 가시고 그 길에서는 모진 고생도 낙으로 여기신 위대한 장군님의 사랑과 믿음이 있었기에 인민군대는 투철한 수령결성의 정신과 반제계급의식을 만장약한 사상과 신념의 강군, 불패의 전투력을 지닌 무적필승의 혁명 강군으로 강화 발전될 수 있었습니다.
전국 청소년 학생들의 백두산 밀영 고향집에로의 답사행군 대원들이 백두의 사나운 눈보라를 외치며 행군 도중 힘있는 전투서보 발간 경연도 진행하면서 답사 행군길을 다고치어 혁명의 성지 삼지연군에 도착했습니다. 답사행군 대원들은 삼지연 우배 높이 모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과 삼지연 못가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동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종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강사의 종합 강의를 들은 답사행군 대원들은 진격의 나팔수를 비롯한 삼지연 대기념비의 부주제 군상들을 깊은 감명 속에 돌아보았습니다.
두 손으로 저국의 물을 떠마시는 대원들, 삼지연 못가의 맑은 물에 자기의 멋을 비춰보는 여대원들. 참으로 군상 저국의 물은 우리 새세대 청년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항일혁명 투사들처럼 내 나라 내 조국을 끝없이 사랑하며 경애하는 최고령자 김정은 동지께서 빛내어 가시는 사랑하는 내 조국을 위하여 청춘의 힘과 열정을 깡그리 바쳐나가겠습니다.
이어 진행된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 지휘관 대원들과의 상봉 모임을 통해서 답사행군 대원들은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용도 따라 백두 전역에서 영웅청년 신화를 창조한 청년 돌격대원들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따라 배워 혁명 초소들에서 척후대의 영예를 빛내어 나갈 결의들을 굳게 다지었습니다. 위대한 조선노동당의 령도 따라 우리 국가 제일주의를 높이 들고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진경로를 열어나가고 있는 조국 강산에 설명절을 맞는 인민의 기쁨이 넘쳐나는 속에 오일 수도 평양에서는 설명절 경축 음악무용 종합공연 무대가 펼쳐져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었습니다. 이날 삼지연 관현악단, 국립교향악단, 왕재산 예술단, 만수대 예술단을 비롯한 이름 있는 예술단체 예술인들이 경축 공연을 한다는 소식에 접한 시민들이 공연 장소인 평양체육관으로 모여왔습니다. 설명절 경축 분위기로 장래가 설레이는 가운데 서곡 빛나는 조국의 장중한 선율이 울려 퍼졌습니다. 관중들은 세계적인 기적과 변혁을 창조하며 사회주의 강국의 역마루를 향하여 승승장구하여 온 우리 공화국의 영광찬란한 역사를 긍지 높이 돌이켜보며 위대한 조국의 국민된 자부심을 가슴 뜨듯이 새겨안았습니다.
온 나라 인민을 따뜻이 품어안아 감높이 내세워주는 고마운 어머니 당을 따라 일편단심 혁명의 천만리길을 꿋꿋이 걸어갈 우리 인민의 사상감정을 노래한 여성중창과 합창 당을 따라 끝까지는 관람자들의 심금을 틀어잡았습니다. 인민의 아름다운 꿈과 리상을 눈부신 현실로 꽃피워주는 내 조국이 세상에서 제일이라는 열렬한 사랑의 감정과 우리 인민의 고상한 사상 정신 세계를 민족적 향취가 풍기는 경쾌한 선율과 우아한 춤가락에 담아 황홀한 음악 세계를 펼치는 공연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거조되었습니다. 주체조선의 넋과 기상이 살아 숨쉬고 인민의 운명이 실린 소중한 라몽색 공화국기를 창공 높이 휘날리며 모든 승리와 영광을 맞이할 천만 심장에 불타는 맹세를 담은 노래 우리의 국기가 여성 사중창과 합창으로 울려 퍼지며 장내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행복하고 문명한 생활을 창조해 나가려는 우리 인민의 지향과 나날이 개화 발전하는 주체예술의 발전 면모를 훌륭히 보여준 공연은 전곡 선루나 내려라로 끝났습니다. 탁월하고 세련된 영도로 민족번영의 최전성기를 펼쳐가는 우리 당을 열렬히 칭송하고 우리 국가 제일주의, 조선민족 제일주의 기치 높이 성실한 피와 땀으로 사회주의 내 나라 내 조국의 위대한 역사를 끝없이 빛내어 나가려는 인민의 신념과 의지를 격조 높이 구가한 설명절 경축 음악무용 종합공연은 관람자들의 졸찬을 받았습니다.
자력갱생의 기치 높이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진경로를 열어나가자. 무산광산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으로 철정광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로천분광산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은 대형 굴착기와 회전식 착종기들을 집중 배치하고 설비들의 기술관리를 짜고두는 한편 발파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혁신 안들을 받아들여 쇳돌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우리 로천무광산에서는 금속공업이 생명선으로 틀어진 전초병답게 시공과 박토를 선행하는 데 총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을 생명으로 틀어지고 삼십 미터 계단, 사십오 미터 계단 채굴법을 대담하게 도입해서 채굴 원가를 급격 줄이고 다량 낙강, 다량 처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아무리 좋은 설계안이 있어도 설비 가동을 보상 못하면 그 작전안을 실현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일꾼들이 현실에 깊이 들어가서 제기된 문제를 깊이 려하고 생산자 대중의 창의 창발성을 적극 동원해서 종전에 수입에 의존하던 부속들을 국산화하는 것과 함께 기술 개건을 다그쳐서 생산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설비 자금 자수체계와 업감 점검 체계를 바로 세우고 교차 생산 조직을 합리적으로 이용해서 단 한 톤의 조각이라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한 투쟁을 힘차게 벌이고 있습니다.
이 선광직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은 가치 있는 새기술 혁신안들을 생산에 도입하는 것과 함께 모교 설비 점검과 보수 주기를 계획적으로 세우고 교대별, 작업반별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 교환 운동을 힘있게 벌려 철정광 생산 실적을 부쩍 올리고 있습니다. 평안남도 삼대혁명 소조 기술혁신 전시회가 평성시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전시회에는 도안의 공장, 기업소, 협동농장들에 파견된 삼대혁명 소조원들이 현실에 도입한 수백 점의 기술혁신 성과들이 전시되었습니다. 전시회에서는 순천지구 청년탄광연합기업소 이십팔 직동청년탄광과 안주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승리자동차연합기업소와 평성합성가죽공장, 평원군 원화협동농장과 평안남도 정보통신국에 파견된 삼대혁명 소조원들이 내놓은 전시품들이 생산성을 높이고 생산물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가치 있는 기술혁신안들인 것으로 해서 참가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전시회는 과학기술의 역마를 타고 오기는 전략목표 수행 증산돌격 운동을 더욱 힘있게 벌리는 데서 삼대혁명 소조원들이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좋은 계기로 되었습니다. 평안북도 청년동맹위원회 안의 일꾼들이 도안의 탄광들에 달려나가 선전선동사업도 진행하고 탄부들과 일도 함께하면서 그들의 투쟁 열의를 적극 북돋아 주었습니다.
우리 도청년동맹에서는 이번에 청년들을 시대의 전용으로 내세우고 일반하게 한 사업, 여기서 모범적인 청년동맹 일꾼들이 경험교환회를 여기 구장지구 탄광연합기업소에서 조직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험교환회를 진행하고 청년동맹 일꾼들이 이렇게 갱막장애들 들어와서 전국의 청년들에게 보낸 호소문의 기본 내용을 다 알려주고 호소문 간추를 위한 투쟁에 적극적으로 출연하도록 하게 한 이런 정치사업도 진행했으며, 예, 모든 탄부들이 더 많은 석탄을 생산하도록 힘있게 고무추동해 주었습니다.
사회주의 경제건설의 주타격 전방인 농업전선을 지켜선 주인이라는 자각을 안고 사동구역 성신남새 전문협동농장의 농업근로자들이 당면한 농사차비를 실속 있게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작업반 분조별로 사회주의 경쟁을 힘있게 벌이면서 지난 시기의 농사 경험과 필지별 토양분석 자료에 기초해서 생물활성 퇴비를 비롯한 유기질 비료를 충분히 확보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른 봄 남새 생산을 위해 배추를 비롯한 온상모들에 대한 온습도 관리에 힘을 넣는 것과 함께 오이, 양배추를 비롯한 남새 모들을 계단식으로 키우면서 남새들의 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소독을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비배관리도 짜고 들어서 갖가지 남새들을 푸르싱싱하게 잘 자래오고 있습니다.
사상기술 문화의 삼 대 혁명 수행에서 모범을 보인 평성 모란 상점에 삼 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모임에서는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이 낭독된 다음 표창장과 삼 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되고 모범적인 일꾼들과 종업원들에게 훈장이 수여됐습니다. 모임에서 토론자들은 지난 기간 삼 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을 벌이는 과정에 이룩한 성과와 경험에 대해서 언급한 다음 앞으로도 사상혁명을 앞세우고 종업원들의 물질문화 생활 조건을 더욱 개선하며 인민봉사 사업을 짜고 들어서 가까운 앞날에 이중 삼 대 혁명 붉은기를 쟁취할 결의를 표명했습니다. 모임에서는 결의문이 채택됐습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인 광명성절을 맞으며 강원도 림업관리국에서 불밀의 꽃 김정일화 가꾸기를 잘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에 대한 한없는 그림을 안고 올해도 김정일화를 단계별로 키워낼 수 있는 물질적 조건을 충분히 갖춰놓은 이곳 관리국에서는 어린모 시기부터 영양관리, 환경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하고 부엽토에 희토류 미량원소가 많이 들어있는 금강약조를 섞어 재배함으로써 꽃 크기와 꽃색을 아름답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빛세기에 따르는 해가림빨 조절과 안개식 분무와 통풍관리, 꽃의 생육 조건에 맞는 온습도 보장과 잎다주기를 비롯한 비배관리를 잘해서 삼백유상의 김정일화를 아름답게 피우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추위 경보입니다. 팔 일 북부 내륙 지역과 함경북도 지방에서 추위 주의 경보입니다. 오늘 이 지역들에서 일평균 기온이 어제보다 육 내지 십 도 낮아지는 심한 추위가 나타났으며 이 추위는 내일도 계속될 것이 예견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서 주로 개였으며 지형의 영향으로 동해안의 여러 지역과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렸습니다. 서해안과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 바람이 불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해안의 여러 지역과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 낮은 층구름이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영하 육 도로서 평년보다 팔 도 낮았습니다. 내일은 이월 팔 일 금요일 음력으로 정월 첫나흘입니다. 내일도 우리나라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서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으며 함경북도 남부의 일부 지역에서는 지형의 영향으로 한두 차례 약간의 눈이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그리고 량강도, 함경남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비교적 센 바람이 불겠으며 내일도 날씨는 몹시 춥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 속에서 감기에 걸리거나 만성 질병들이 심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주의를 돌리기 바랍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영하 십사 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영하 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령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삼십육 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김하지방으로서 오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해상경보입니다. 내일 오전까지 조선동해 먼바다에서 센 바람과 높은 물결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조선동해에 가까운 바다에서는 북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다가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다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먼바다에서는 북서풍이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이 내지 삼 미터로 높다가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으며 함경북도 해상은 주로 개이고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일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먼 바다에서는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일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조선동해의 먼 바다에서 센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높겠으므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